토스네.
원재웅 부인님 추천 감사합니다.
내가 보기에는 보라색까지 안 꺾일 것 같은데. 1승 1패. 상대 뭐야? 아, 테란토스네. 아, 뭐 상대방 테란토스인데? 자, 이러면은 구드론 안에 째면 돼요. 토스, 토스형, 패드, 방어. 상대 테프다. 상대방 테프면은 저글링 하면 돼요. 저글링. 구드론 저글링 할 필요도 없고. 저글링 0번 눌러봐. 보이잖아, 0번 누르면. 상대방이 테프일 때 점프가 제일 좋은 빌드가 오버풀 hatchery 하면서 같은 팀 패드 가면은 존나 좋아요. 이러면은 질 그게 없어. 딱 이 빌드가 엄청 좋아. 아, 상대 테프라니까. 말 존나 못 믿네. 이 속고만 살았나 진짜. 아, 속고만 사셨어요? 0번 누르면 보이잖아, 테란 토스. 자, 이러면서 앞마당 먹고 링 찍으면 돼요. 왜냐면 이거 앞마당 먹고 링 찍어도 상대방이 내가 오버풀이랑 zealot이 쉽게 못 와요. 우리 팀 패드인데 거기다가 dragoon도 빠른데 못 오고, 난 멀티까지 있는데 못 오고, 이러면 개 좋아요. 한 명 몇 시냐 근데? 1시 토스네. 자, 저글링은 무리하지 말고 센터만 잡아주면 돼. 센터 잡고 바로 누르고.
상대가 좀 가까워서 좀 빡세긴 한데, 오버풀이 링이 많이 나와서 괜찮아요.
익스트림 카빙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치즈 나오네. 상대방이 치즈가 나온다. 이러면은 판단을 하세요. 어떤 판단, 막을 거냐, 버릴 거냐. 제가 보기엔 막는 게 좋아요, 이거. 네, 막을게요. 자, 앞에 probe 점사해 주면서 천천히.
김매너 밑줄님 추천 감사합니다.
자, 후타 가서 자르면서 비비기 하면서 싸워. 네, 막을 수 있어요. 비비기 잘하면. 비비기. 뭐야. 됐다. 자, 침착하세요. 아직 끝난 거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침착해, 이 새끼야. 아직 막을 수 있어. 날 믿어. 자, 피 없는 zealot 때려. 나 망했다. 아니야, 아니야. 아직 끝난 거 아니야. 나 좆됐다, 근데. 어떻게 막냐, 이거? 어떡하지, 이거? 나 좆됐는데, 이거? 아니야, 막을 수 있어요, 여러분. 자, 가서. 굴려. Probe 잡아. 아직 모른다. 아, 씨, 알 것 같다. 아, 좆됐다. 어떡하지? 여러분, 이럴 때는 판단을 해야 됩니다. 어차피 난 좆됐어. Probe 잡고 그냥 빈집을 갑니다. 판단을 해야 돼, 판단. 재빠른 판단. 저 우리 팀 패드니까 업혀갈 수 있어. 자, 빈집 가. 같이 털려, 씨발. 혼자 죽진 않겠다. 같이 죽겠다, 마인드. 자, 센터에 가스 하나 짓고. 자, 아직 가능성 있어요. 우리 팀 토스가 이기고 있어. 좋아. 죽겠다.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, 괜찮아. 가망 있어.
<laughs> 기다려봐! 내가 한시 털고 있잖아, 지금. 한시도 지금 멘붕 상태야. 야, 도와줘! 센터 가스! 깨질 것 같아! 헬! 도와줘! <laughs> 조경님, help! 도와주세요! 다행이다.
빠도령님 추천 감사합니다.
이거, 가끔 한 판씩 사고가 나는데, 방금 사고가 났네요. 이거는 막으면 안 되고, 버려야 됩니다. 해보니까 못 막네요. 앞마당 먹으면. <laughs> 이거는, 못 막겠네. 나름 잘 싸운 것 같은데도 못 막네. 다음에 또 오면은 버릴게요, 저거. <laughs> 한시 족밥 새끼. <laughs> 닥쳐, 3번 씨발 새끼야. 너 개팬다. 뭐야. 나갔네? 강제당했어.
돌아온 시초, 자연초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야! 니가 제일 못해, 병신아. 채널 1828, 와. 뒤졌다. 말 존나 많네. 족밥 새끼가. 야, 투혼 할 줄 알아? 투혼 만든다.
밑줄, 스타, 밑줄님 추천 감사합니다.
오늘 1대1로 두들겨 패야 되는 애들이 왜 이렇게 많아? 바로 머리통 박살 내겠습니다. <laughs> 이 새끼 개쳐 맞으려고 벌써부터.
레이디 제이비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.
자, 일단 공방 자칭 고수인데
파이팅 키읔 키읔 키읔.
멘탈 깨버리겠습니다. 아, 우리 레이디 제이비님께서, 야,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이 새끼 곧 쳐맞을 새끼가 말 존나 많네.
일단 오늘 참교육의 끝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새끼는 내가 보기엔 존나 두들겨 맞아야 정신을 차려요. 어차피 너 대가리 개박살 날 건데 말이 많냐.
You have not enough minerals.
지고 나서 무슨 핑계 대지.
You have not enough minerals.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.
<laughs> 이 새끼 안 되겠네. 오늘 참교육의 끝을 보여줘야겠네. 지가 좀 한다고 생각하나 본데 넌 좆됐어 이 새끼야 이제.
You have not enough minerals.
너 같은 새끼 지금 한두 번 팬 게 아니라고.
You have not enough minerals.
너 강철중 형님 말씀 기억 안 나냐? 너 같은 새끼 팬 숫자가 연병장 50바퀴야 이 개새끼야.
You have not enough minerals. You have not enough minerals.
<coughs> 일단 질럿 드라곤으로 패다가 리버로 멘탈 좀 깨야겠다. 이 새끼 안 되겠다. 예? 바로 세로 서치? <laughs> 넌 뭐하는데? <laughs> 이 새끼, 말 의도를 모르겠는데? 아, 대각선. 대각서치 왔구나. 아, 이 새끼. 거의 맵핵인데? 대각서치 하는 꼬라지 보소?
야, 씨. 개오지네.
I long for Colossus.
자, 곧 필살기 간다, 필살기. 야, 근데 너 어디 사냐? 죽어, 이 개새끼야!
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
<laughs> 개오졌다. 5분 컷 시켰다. 역시 쓰레기 벌레 새끼 5분이면 컷. 너무 족같이 못해서 하기 싫어. <laughs> 자, 부들부들 하면서 나갔죠. 자, 이러면은 이제 아이디를 바꿔서 이 새끼를 따라가. 그래서 또 패줘.
외르르르님 추천 감사합니다.
자, 가서 따라가기. 아, 빡쳐서 로그아웃 했네.